우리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이십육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이십육 장 이 죄인을 완전케 하시옵고 하나님께 찬양 올려드리겠습니다. 이 죄인을 완전케 하시옵고 내 맘속에 영원히 거하소서. 죄 가운데 빠졌던 몸과 마음을 있는 보다 더 이게 하옵소서. 눈보다 더 의여지게 옷 씻어서 정결케 하옵소서. 저 보좌에 앉으신 주 예수여, 이 몸 주께 드리니 받으소서. 내 마음과 지식도 드리오니 있는 보다 더 희게 하옵소서. 눈보다 더 의여지게 옷 씻어서 정결케 하옵소서. 그 상하신 발 아래 엎드려서 날 깨끗게 하시기 원합니다. 날 정결케 하는 피 믿사오니 있는 보다 더 이게 하옵소서. 눈보다 더욱 휘어지게 나 씻어서 정결케 하옵소서. 아멘. 열왕기상 이 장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열왕기상 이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오백십이 쪽에 있는 열왕기상 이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오 절입니다.
열왕기상 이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오 절 저와 여러분들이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 소문이 요압에게 들리매 그가 여호와의 장막으로 도망하여 제단 뿔을 잡으니 이는 그가 다윗을 떠나 압살롬을 따르지 아니하였으나 아도니야를 따랐음이더라. 어떤 사람이 솔로몬 왕에게 아뢰되 요압이 여호와의 장막으로 도망하여 제단 곁에 있나이다. 솔로몬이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를 보내며 이르되 너는 가서 그를 치라. 브나야가 여호와의 장막에 이르러 그에게 이르되 왕께서 나오라 하시느니라. 그가 대답하되 아니라 내가 여기서 죽겠노라. 브나야가 돌아가서 왕께 아뢰어 이르되 요압이 이리이리 내게 대답하더이다. 왕이 이르되 그의 말과 같이 하여 그를 죽여 묻으라. 요압이 까닭없이 흘린 피를 나와 내 아버지의 집에서 내가 제하리라. 여호와께서 요압의 피를 그의 머리로 돌려보내실 것은 그가 자기보다 의롭고 선한 두 사람을 쳤음이니 곧 이스라엘 군대장 군사령관 넬의 아들 아브넬과 유다 군사령관 예델의 아들 아마사를 칼로 죽였음이라. 이 일을 내 아버지 다윗은 알지 못하셨나니 그들의 피는 영영이 요압의 머리와 그의 자손의 머리로 돌아갈지라도 다윗과 그의 자손과 그의 집과 그의 왕 위에는 여호와께로부터 말미암는 평강이 영원히 있으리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가 곧 올라가서 그를 쳐 죽이매 그가 광야에 있는 자기의 집에 매장되니라. 왕이 이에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를 요압을 대신하여 군사령관으로 삼고 또 제사장 사독으로 아비아달을 대신하게 하니라. 아멘. 새벽을 깨우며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하시는 여러분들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오늘의 말씀은 요압의 죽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말씀 앞부분에는 아비아달이었던 대제사장이 그 제사장직을 박탈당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모든 이야기는 솔로몬이 행하는 이야기고, 솔로몬은 자신의 편이 아닌 아도니야, 즉 아버지에게 반역을 일으켜 왕권을 차지하려고 했던 아도니야 편에 붙었던, 그의 편에 섰던 모든 사람들을 이제 제거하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는 그 대상이 아비아달이었지만 솔로몬은 그를 죽이지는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제사장이었기에 그를 죽이지는 않고 결국 그의 제사장직을 박탈시켜서 고향으로 돌려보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순서는 군사령관 요압입니다. 오늘 이십팔 절의 말씀을 보시면 그 소문이 요압에게 들리매라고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그 소문은 솔로몬이 아비아달의 제사장직을 박탈해서 고향으로 돌려보냈다라고 하는 소문입니다. 이제 이 소문을 들은 요압은 두려움에 떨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다음 순서가 자신의 차례이기 때문입니다. 솔로몬 왕이 비록 아비아달은 제사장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종이기 때문에 죽이지는 않았겠지만 다음 순서인 나는 죽일 거라는 겁니다. 자기가 솔로몬에게 죽음을 당할 것을 이미 예감하였고 그래서 그는 도망해서 장막으로 도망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장막은 성막, 즉 성전을 의미합니다. 성전으로 도망쳐서 제단 뿔을 잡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제단 뿔을 잡았다라는 말은 하나님께 나아갔다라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요압은 하나님께 매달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저를 살려주십시오. 하나님, 솔로몬이 저를 죽일 것 같은데 이제 아비아달은 제사장직이 박탈되었고 다음 순서는 저일 것 같은데 저는 솔로몬이 그냥 놔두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저를 반드시 죽일 것 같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나를 살려주십시오라고 기도하며 아비아, 이 요압은 하나님께 매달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제 너무 늦었다는 거죠. 요압은 이제서야 하나님을 찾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자신이 어떤 일을 행함에 있어서 그는 한 번도 하나님의 뜻을 물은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한 적도 없었습니다. 오늘 말씀에 나온 것처럼 그가 이스라엘의 군대 장관이었던 아브넬을 죽일 때도 유다의 군대 장관이었던 아마사를 죽일 때도 한 번도 하나님께 기도한 적이 없습니다. 그 둘의 죽음에는 이 요압의 욕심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요압은 혼자 스스로 고민했고 스스로 결정해서 아브넬도 아마사도 모두 죽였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들이 살아남아 있으면 그들의 군사력이 커지고 그들의 편이 커지면 자신의 위치를 위협할 수 있다라고 하는 두려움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한 번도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고 자기의 뜻대로 행했던 사람이 요압, 요압입니다. 또 요압이 아도니야의 편에 섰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도니야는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사람이 아닙니다. 다윗도 그랬고 사울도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서 이스라엘 왕으로 세우고 인정했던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사울, 다윗이 죽고 나서 그 뒤에 왕권을 누가 차지하느냐의 문제에서 아도니야가 스스로 먼저 자신이 그 일을 하겠다라고 나옵니다. 그러면 요압은 아도니야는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종이 아니니 이는 왕이 될 수 없다는 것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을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도니야의 편에 서게 됩니다. 왜냐하면 아도니야의 편에 서야 이렇게 큰 일을 도모할 때, 나라를 새로 세우고 왕이 바뀔 때 그 편에 서 있어야 자신의 입지 또한 그리고 자신의 자손들 또한 이 왕의 편에서 오랫동안 인정받고 살 수 있을 거라는 잘못된 생각 때문이었습니다. 요압은 지금까지 한 번도 하나님 편에 선 적이 없습니다. 자신의 마음대로 행했고 자신이 원하는 대로 했고 자신의 욕심을 위해서 행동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자신이 솔로몬에 의해서 죽임을 당할 처지가 되자 그때서야 하나님을 붙잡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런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잘못을 큰 죄를 짓고 큰 잘못을 했을지라도 하나님께 회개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은 용서해 주시는 분 아닙니까? 라고 물을 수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은 그런 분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회개는 진정한 회개입니다. 자신의 모든 죄를 내어놓고 고백하며 이제부터는 하나님이 행하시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간절히 기도하는 그런 회개의 기도를 하나님은 듣기 원하시고 그 회개의 기도를 들으셨을 때 그를 용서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요압의 모습을 보면 그렇지 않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요압은 비록 이제서라도 늦었지만 하나님을 찾고 있기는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찾는 마음이 회개의 마음이 아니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삼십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브나야가 여호와의 장막에 이르러 그에게 이르되, 그는 요압입니다. 요압에게 이르되 왕께서 나오라 하시느니라. 그가 대답하되, 요압이 대답하되 아니라 내가 여기서 죽겠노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가 어디냐면 장막 안에 있는 제단뿔을 붙잡고 있는 그 자리입니다. 나는 여기서 죽겠다는 겁니다. 내가 여기서 죽겠다라는 말은 나는 죽고 싶지 않다라는 말입니다. 요압이 자기가 죽고 싶어서 나 여기서 죽겠다라고 말하는 게 아닙니다. 나는 여기 있으면 안 죽을 거다. 내가 하나님을 붙잡고 있으니, 하나님의 제단뿔을 붙잡고 있으니 나는 여기서는 죽지 않을 거다. 네가 뭘 해도, 솔로몬 왕이 뭘 해도 하나님이 날 지키시면 난 죽지 않을 거다 라고 믿고 그렇게 여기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봐야 될 것은 요압은 지금 하나님을 붙잡고 있긴 하지만 자신의 죄를 고백하지 않습니다. 자기가 무엇을 잘못했고 왜 이런 상황까지 오게 됐는지에 대해서 아무런 고백도 하지 않고 회개도 하지 않습니다. 오직 자신이 사는 것, 오직 자신의 목숨을 건지는 것, 이것만 생각하고 있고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고 있다는 거예요. 요압에게 하나님은 자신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 자신의 죄를 용서하시는 분이 아니라 요압에게 하나님은 자신을 살려주실, 그리고 자신의 목숨을 건질 수 있는 도구로 생각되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이라도 요압이 진정으로 회개했다면 하나님은 그의 목숨을 살리셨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요압은 제단뿔을 붙잡고 하나님을 찾으면서 마치 하나님 앞에 매달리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는 회개가 아닌 자신의 목숨을 구걸하는 모습으로 등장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 모습은 결국 진정한 회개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의 결과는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이 브나야를 통해서 요압이 죽음을 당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찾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하는 민족이 이스라엘 민족이었습니다. 다윗은 그렇게 살았고 솔로몬도 그렇게 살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런데 그의 곁에 있었던 군대 장관들, 제사장들은 그렇지 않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아비아달은 고향으로 쫓겨났고 요압은 죽음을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삼십오 절의 말씀을 보면 이제 하나님께서는 이 나라의 왕권을 더 견고하게 하기 위해서 브나야를 요압을 대신해서 이 나라의 군사령관으로 삼게 됩니다. 그리고 대제사장 자리가 비어 있을 때 아비아달을 대신해서 사독을 그 자리로 채워냈다는 겁니다. 이제 브나야가, 이제 사독이 이 솔로몬 왕의 곁에서 나라를 지켜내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며 나라를 온전히 세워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그리고 하나님을 도구로 이용하는, 하나님의 편에 서지 않는 사람은 과감하게 끊어내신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사람, 하나님의 편에 서 있는 사람, 하나님께 간절히 매달리는 기도하는 그 사람을 세워내고 있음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어떤 자리에 살 건가를 선택해야 됩니다. 하나님께 끊어짐을 당할 수 있는 사람이 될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에 의해서 세워지는 그런 오늘 말씀의 브나야와 사독 같은 사람이 될 것인가, 이것은 우리가 선택해야 하는 문제입니다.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무엇보다 나의 행실로 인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고 끊어지는 것이 아니라 나의 믿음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선택받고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그 뜻을 이뤄내는 일 앞에 쓰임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앞에 간절히 예배하고 기도하며 한 주간을 시작하였고 또 이 새벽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말씀을 들으며 오늘 하루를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자리자리마다 함께 해주시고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언제나 주를 향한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그 믿음으로 인해서 주님 앞에 버림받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선택되어지고 주님께 쓰임받고 주님의 뜻을 이 땅에 펼쳐낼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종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주님과 동행하는 그 삶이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소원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여러분들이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을 가지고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